아이크.
깃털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.
싫어. 아, 그래. 레바, 아, 레기오스 칼벤 용암씨. <laughs> 아, 쌍레기.
Nope.
마!
Welcome to 견스튜디오. 구독하셨나요?
안 돼. 내 이보크. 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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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붕이. 맞다. 나 폭탄 안 던졌구나.
이따 또 던지지 마.
죽었어?
로아 캐릭터 여러가지 키워보려는데 뭐가 좋을까요?
딴딴따라라.
블레 창술 3티어 레이드 까진 키워봤는데.
여러 가지를 키우시고 싶으시다 한다면 경험이 되고 싶은 거는 다들. <laughs> 경험이 아니나 저한테 필요한 거 아니냐고요?
오케이, 알았지.
이래서 눈치 빠른 투수는 어? 아, 쌍! 안 움직일 거라고 생각했는데. 아, 또 죽었어.
아이크.
<laughs> 아닌가? 아니네. 빨개졌다. 아니, 데카 왜 하나밖에 안 남은겨? 어찌된 일이야.
아이크.
이거 단골분이 오셨어.
아니, 저분은 옛날에 나를 보는 <laughs> 느낌이랄까? <laughs> 무조건 한 번씩은 죽고 보는. 암, 그럴 때가 있었지. 나 때는 말이야. 응? 나이스.
넘겨.
내가 내 입으로.
1, 2.
아, 쌍렉이네. 쌍레기 어케 가슈. 제가 오래기 갈까요? 아, 그럴래요? 나 솔플 하라고? 킹치만 빅레기는 솔플하기 너무 힘든걸? 왜냐면 나의 이보크를 다 피한다규. 아니, 이걸 유튜브 각을 봐주네. 제가 어레기 갈 테니 님들이 빅레기 가셈. 여기. 어레기 껌이지?
아이크.
곧 오시겠군. 자리를 닦아둬야겠어.
아. 일반데.
어캄 이거? 빨리 줄꼬리? 기다릴까요?
요즘 보던
그렇게 따지신다면 야, 너는 이리 와. 그렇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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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야, 야. 그렇지. 야. 아니, 야, 뭐야, 빅레기. 아니, 전마가 나. 님들, 이거는. <laughs> 아유, 옛날 기억나고 좋네, 아주 그냥, 어? 아이, 모르겠다. 아이, 잡기나 하자, 그냥. 아유, 개 같은 거 아주 그냥. 어? 그래, 한 놈 맞고 한 놈 또 맞고 해라, 그냥. 아유, 사이 좋아. 이 자식아. <laughs> 아니. 야, 이리 와. 마. 쉽게. 이리 와. 이리 와. 아, 자꾸 토하지 말고. 이리 와. 이리 와. 아씨. 아니, 얘 자꾸 <laughs> 친구를 만나고 싶어 하는데, 여기. 아니, 목줄을 어떻게 채워요? 아유, 우리 애 착해요. <laughs> 아유, 거기 목줄 좀 잘 채워요, 예? 아니, 씨. 아, 그냥 내가 죽어줄게. 이거 죽고 우리 하자. 그렇지. 때려. 더 과격하게. 오, 죽었네. 아하, 네, 업적 성공. 아, 게이지. 오케이. 이거 빅렉이 여기에서 점프하면서 이쪽으로 와가지고 여기로 오면 이제 다 합방하는 거임. 아, 재수도 없지. 어디가? 아가? 어, 그래. 그렇게 해야지. 뭐 하는 거야, 얘? 계속 안 나오지 않았어?
사라졌다리.
여기서 나온다. 아니네, 뒤네? 왜 구석지로 가? 속상하게. 그거는 내가 하는 짓인데. 춥지? 따뜻하게 있어. 야, 너 똥구멍에 내가 붙어야 되는데. 이게 당하네? 아.
어디로 갔나? 어디로 갔나? 여기 있네.
걔 집을 자꾸 나가. 아니, 왜 자꾸 안 맞아줘? 왜 자꾸 어디 가? 아니, 왜 왔던 또 가고 또 가고 아주 그냥. 이 정도면 병일세. 오류인가? 얘 약간 상태가 이상한데? 근데 얘가 자꾸 이상하게, 어? 갑자기?
어디가?
아, 뺨 싸다구를.
에이, 허공 때렸대요.
다 잡았네. 금방 잡을 듯? 그렇지. 궁을 쓰세요, 궁을! 야야야. 어? 갑자기? 이게 뭐야? 나와가지고 갑자기 뺨 싸대기 때리는데? 나 이 패턴은 처음 보는데? 암흑 스택이 쌓여서. 아, 이런 게 생겼어? 아, 원래 있던 거라고? 거의 안 나온다고? 아야, 아야, 아야. 암흑 stack 5stack이 쌓이면 뺨 따고 날려요. 암흑 스택을 누가 쌓아요? 제가 쌓였나봐요.
키읔이라고 암흑 무시하고 막저 패다 보니 잘 나옴.
헤헤.
키키키키으.
근데 업적 뭐 좀 달성함. <laughs> 헤헤. 아싸.
근데 나는 스택 안 쌓였었는데? 누가 쌓였었나 보다. 자수해. 누군가가 화면 요만큼만 보이고 있었어. 누구야? <laughs> 여기만 보고서 게임한 사람 누구냐고. <laughs>
어이쿠 단체 손님이시네.
피한 거 맞지? 내 말 맞지? 어, 잡았다. 죽어라, 불거북이. 아니, 아니. <laughs> 재밌었어?
재밌었죠?
됐다.
<laughs> 이 영상도 보실래요?